로비코.
로비코 앱의 설정을 살펴볼게요. 로비코를 앱과 연결한 상태에서 메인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설정에 들어가요. 설정에서 사용자가 지정한 이름, 움직이는 거리, 소리 크기, 불빛 밝기, 불빛 색상은 로비코에 저장되어 앱과 연결을 해제해도 로비코가 기억하고 있어요. 로비코 그림과 언어 설정은 스마트 기기에 저장됩니다. 나만의 로비코 그림을 선택할 수 있고 로비코의 이름을 바꿀 수 있어요. 배터리 용량을 확인할 수 있고 로비코 펌웨어 버전도 확인할 수 있어요. 펌웨어를 업데이트해야 할 경우 업데이트 버튼이 나타나요. 나의 로봇 찾기로 여러 로봇 중에 내 로비코를 찾을 수 있어요. 언어 설정에서 한국어와 영어를 선택할 수 있어요. 앱과 로비코 모두 선택한 언어로 바뀌어요. 움직이는 거리에서 로비코가 한 번에 이동하는 거리를 10cm, 15cm, 20cm로 설정할 수 있어요. 소리 크기에서 로비코의 소리를 가장 작은 소리부터 가장 큰 소리까지 설정할 수 있고 불빛 밝기에서 로비코의 불빛을 꺼짐부터 가장 밝은 불빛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불빛 색상에서 로비코의 색상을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분홍, 보라 중 선택할 수 있어요. 0점 조정은 로비코를 0점 조정원 위에 올려놓고 조정하기 버튼을 누르면 로비코의 막대 버튼을 직접 누르지 않아도 0점 조정을 진행할 수 있어요. 근접 센서는 로비코의 막대 버튼을 직접 누르지 않아도 장애물을 감지할 수 있는 근접 센서를 켜고 끌 수 있는 기능이에요. 초기화 버튼을 누르면 설정에서 사용자가 지정한 이름, 움직이는 거리, 소리 크기, 불빛 밝기, 불빛 색상을 기본값으로 바꾸어요. 로비코에 녹음된 소리 파일도 기본 소리로 바꾸어요.
나는 로비코야.
이 영상에서는 설정 메뉴를 간단하게 소개했어요. 자세한 내용은 각각의 매뉴얼 영상을 참고하세요.